교회 목사님들이 많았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우리 이력서 가지고는 어디 가서 목회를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모두가 다 황량한 벌판에 나아가서 개척을 했습니다. 눈물을 먹으면서 개척을 했어요. 큰 교회를 이루었죠. 그래서 그 동문들이 그동안 모여서 정말, 어, 재정도 돕고 뭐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분들이 다 은퇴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은퇴한 지 지금 사 년이 넘었습니다. 이제는 큰 교회, 에, 섬기는 우리 후배 목사님들이 별로 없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는 우리 동문들이 하나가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선배들한테 의지할 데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 선배들은 주로 정치적인 어떤 그, 어, 욕구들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크지요. 노회장도 하고 싶고 총회에 뭐 총회장도 하고 싶고 뭐 서기도 하고 싶고 그런 욕구가 생긴 겁니다. 당연하지요. 제가 그걸 보고 우린 왜 못하냐? 우리도 하자. 이렇게 해서 그동안 총회에 많이 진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한 부작용이 생겼어요. 어떤 부작용이냐? 많은 동문들이 이게 총동문회를 정치 집단으로 보는 겁니다. 그 총회 나가서 뭘 하려고 하는 사람들만 모인 데 아니냐? 우리한테 구체적으로 돌아오는 게 뭐 있냐? 우리의 역할은 별로 없지 않냐? 우리는 소외당했지 않냐? 이런 불만이 나오는 거죠. 당연합니다. 나는 그런 불만을 갖는다는 게 우리 총동문회의 가능성이라고 봅니다. 불만이 있으면 불만을 해소해주면 하나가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총동문회는 정치적인 모임보다는 우리 동문들을 서로 돕고 의지하고 격려하는 그런 동문회로 가야 한다. 그래야 많은 동문들이 여기 참여할 수 있다. 그렇지만 동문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비록 소수긴 하지만은 총회 나가서 뭔가 봉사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을 우리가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분은 그런 분대로 우리 동문회가 또 뒤에서 지원을 해주고, 그러나 큰 줄기는 정치적인 데서 벗어나서 우리 동문들이 서로 이제 의지하는, 아, 그런 총동문회가 되고, 학교를 일 등 학교로 만드는데 동문들이 힘을 모으는, 아, 그런 조직이 돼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에, 이런 측면을 이해하셔서 앞으로 총동문회가 하는 모든 행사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조만간에 산으로 들어갈 거예요. 죽을 때가 됐다는 거죠. 예? 지금 칠십다섯입니다.
예, 뭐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어요. 할 일이 없으면 죽은 겁니다. 저는 이제 다 외적인 활동을 정리하고 나면 조용히 앉아서 어, 그동안 내가 아, 얘기했던 걸 정리하는 저술 활동을 어, 하려고 할 겁니다. 뭐 여러분하고 자주 만나는 시간도 앞으로는 점점 없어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지면서 정말 이번 이 신설동 캠퍼스 개발 계획이 잘 돼서 우리 학교가 아, 일류신학대학이 되는 모습을 보고 죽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 우리 이사장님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이제 기도회를 할 텐데 이번 이 저 건축하는데 제일 핵심은 이사장, 그 다음에 건축위원장, 총장, 그 다음에 총동문회장 네 분이에요. 이 네 분이 하나 되면 우리는 초일류 신학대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동문들이 하나가 되면 충분히 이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선배로서 감히 에, 우레를 범하는데 이 네 분 앞으로 좀 나와주세요. 이사장, 건축위원장, 총장, 동문회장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앞으로, 앞으로. 예, 손잡고. 이게 다 선배라서 이럴 수가 있어요. 선배가 좋긴 좋습니다. 다음에 우리 서영철 목사님이 어디 갔어요? 이거 기도회 인도를 하는데 사무국장 어디로 갔어요? 없어요? 예, 없으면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 다 손잡읍시다. 그리고 다 같이 일어섭시다. 다 같이 일어섭시다. 다 일어서고 어, 이 네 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동문들이 하나 되어서 우리 모교를 초일류 신학대학으로 어? 만들어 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여러분 어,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신학대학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감사드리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게 이게 때가 되어서 우리 학교가 이제 초일류 신학대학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허락하셨는데, 특별한 신설동 개발 계획이 하나님 뜻에 합당해서 여러분이 잘 세워서 우리 신령한 학생들을 하나님의 종으로 온전하게 영광하는 그런 우리 신학대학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 동문들이 하나가 되어야 할 텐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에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이사장님, 건축위원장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총장님, 총동문회장님, 이 네 분이 하나가 되어서 이 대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주님의 도와주시옵기를 주여 간절히 기도원합니다. 우리 학교를 일류 신학대학으로 만들어 주셔서 이 학교에서 그동안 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한국교회를 살려낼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학교를 사랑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서울장신대학교를 세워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내는 신학대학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그동안 많은 동문들을 배출했습니다. 우리 동문들이 어디에서 어떤 목회를 가든지 하나님 지켜주시고, 저들이 선지학교에서 공부한 그 뜨거운 열정과 배운 학문을 무릎으로 기도하면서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동안 신설동 캠퍼스 이 개발 때문에 우리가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때가 이르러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모든 어려움을 제거해 주셨고, 이제는 좋은 건설회사를 만나면 아름다운 집을 세울 수 있게 되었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건설회사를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학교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건설회사를 보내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 네 분이 수고를 하고 저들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되겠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사장, 건축위원장, 총장, 총동문회장 아버지께서 세우셨습니다. 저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동문들이 저들을 지원하고 저들을 후원하고 저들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월이 흘러서 어쩌면 우리가 은퇴한 다음에도 홀로 모교를 찾아와서 내가 여기서 공부했었구나. 그때는 이랬는데 정말 성장하고 발전했구나. 하나님이 우리 신학대학, 우리 모교를 도우셨구나. 그렇게 고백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 아버지가 서울장신대 출신이라고, 우리의 아들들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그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마이크를 주십니다.